말씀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24장. 마태복음 24장 4절, 4절, 5절, 11절, 23절, 24절 이렇게 볼게요. 마태복음 24장 4절, 5절, 11절, 23절, 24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에도 나와 있네요. 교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부터 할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할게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지금은 마지막 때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 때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어린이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 동네에서 전도를 해보면 거의 6개, 7개 정도의 <laughs> 이단이 이렇게 분포해 있는 걸 보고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근데 지금 이 말씀이 24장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4절의 말씀을 보니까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이 미혹이라는 거는 유혹하는 거예요. 근데 미혹이라는 거는 약간 대놓고 유혹하는 게 아니고 스리슬쩍 뱀처럼 싹 들어와가지고 겉으로는 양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속은 이리 늑대의 모습을 했다는 거예요. 겉에는 양이니까 알아볼 수 있어요? 못 알아봐요? 못 알아봅니다. 기도해야지 알아볼 수 있어요. 말씀 봐야지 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봐야지 알 수 있는데 말씀에 뭐라고 돼 있냐면 마지막 때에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주의하라. 주의하라는 거 깨어서 이 교회가, 이 사람이 과연 나를 신앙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 선지자가 나의 믿음을 굳건해주게 해주는 선지자인지 아닌지 분별하라는 거. 분별. 주의하라, 분별하라 이 얘기예요. 무조건 믿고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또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리스도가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원자. 나는 그리스도다, 예수다 해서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아니 누가 그래요? 이따 목사님이 이제 몇 가지 예를 들어줄 텐데 많은 사람이 내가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지금?
하늘나라.
여기 계세요? 우리 삼위일체 이번 연도에 아주 열심히 배운 것 같은데 예수님은 하나님?
성부 하나님 우편에서 누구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
우리를 위해 기도해요. 성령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세요?
내 마음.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해서 우리 마음에 있죠. 그런데 5절 말씀 보니까 많은 사람이, 한두 명도 아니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가지고 나 예수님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목사님 뭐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있습니다. 자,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어요. 이 거짓 선지자라는 거는 앞날을 예언을 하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하는 건데, 많은 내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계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계시가 뭐예요? 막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했다라는 거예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말씀에 벗어나서 삼위일체에 벗어나서 그렇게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왜 거짓 선지자겠어요? 거짓말하니까. 자, 그래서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야, 이리 와봐. 여기 예수님 같은 사람이 있어. 아니 예수는 아닌데 예수 같아. 야, 여기 진짜 이 사람 믿음 엄청 좋아. 예수 같아. 예수인 사람도 있어. 이러면서 예수 같게, 예수 비슷하게, 또 진짜 예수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한다라는 거예요. 미혹은 유혹보다 더 무서워요. 유혹은 앞에다 대놓고 우리가 저건 아니야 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미혹은요 헷갈려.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그래서 거짓 그리스도들이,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요? 23절에 시작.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또 저기 있다 해도 믿으래요 믿지 말래요?
믿지 말래요.
정말 그 예수님 같은 사람이 거기 있어? 예수가 거기 있어? 거기에 나의 구원이 있어? 막 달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믿겠다는 얘기 안 믿겠다는 얘기. 믿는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따 보여줄게요. 자, 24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준대. 이게 뭐예요? 앞에다 사람들 놔두고 병을 낫게 한다는 거예요. 막 이 사람이 돈이 막 생겨라 그러면은 이 사람이 그 다음에 돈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 가지고는 이 사람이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목사님이 몇 개를 준비를 했어요. 자, 한번 보도록.
아니, 예수 그리스도는 <clears throat> 저희한테 회개시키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갑자기 아까 전에 선생님 돈 생겨야 하는 거는 거짓 그리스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분별하시면 됩니다. 자, 말씀으로 분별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목이 조금 안 좋은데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누구죠? 안상홍을 보여주세요. 안상홍. 자, 여기는 자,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하나님의, 읽어보세요. 시작. 이 남자분 시작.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 선교교협회. 우리 하율이가 이거 본 적 있을 것 같은데.
자, 하율이랑 서윤이가 다녔던 교회의 이름이에요.
응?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의회 라는 교회 이름입니다. 근데 이들은 자신을 무엇라고 하느냐?
기억 안 나?
아주 어렸을 때라서
그냥 버리고 싶네.
버리고 싶.
이미 버렸으니까 상관없어요.
아, 나 처음.
처음 아니야, 괜찮아.
근데 하율이는 지금 다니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냥 빨리 패스하면 안 될까요?
패스. 그러니까 하율이 말고 다른 사람 듣게 해야죠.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자칭 자기가 메시아. 이 오른쪽에 있는 안상홍이라는 사람은 자기를 하나님 아버지 메시아라고 얘기하는 거.
이제 지나갔으면 괜찮아.
하나님이랬다가 메시아라고 그랬다가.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이 부인이에요. 아내인데 이 사람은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람도 하나님 어머니라고 해요. 그래갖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어머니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이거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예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든지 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랬죠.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 그랬죠. 근데 이 사람들은 성경을 조금만 알아도 이 사람들은 틀려요. 틀린데 사람들이 여기가 왜 갈까요?
너무나 커서.
응, 맞아. 그런 큰 것도 있겠지만 이 사람들이 엄청 잘해줍니다. 애기 엄마들한테 엄청 잘해주고 또 이 사람들이 착한 일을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영국의 무슨 수상한테 무슨 상을 탔대요. 거기는 이단 이런 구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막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제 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복음이 없어. 예수가 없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제 이 안상홍이라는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그랬는데 안상홍이라는 사람, 자, 이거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어요.
부활했다 그랬거든요. 안상홍이 죽었을 때 2012년도인가 죽었는데 부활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부산인가 어디에 여기 안상홍의 시체가 있어. 그럼 부활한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이들이 거짓말하는 집단이에요 아니에요?
집단.
집단이에요. 그런데 지금도 저기 어디죠? 강남 서초동 가면은 하나님의 교회가 엄청나게 크게 지어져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거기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할 때 거기 이단이야 대놓고 얘기하지 말고 살살살살 말씀을 알아서 얘기를 조금 해줘야 되는 거는 있어요. 지혜롭게. 자, 여기 하나님의 교회 이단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본이
이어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냐면 통일교 문선명이에요. 문선명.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 사람은 많은 사업을 해. 사업을 해가지고 자기네 이 물질이 엄청 많아. 저 옆에 맞아요. 일본 일장기 비슷한 이거를 해가지고 이 사람도 자기가 하나님이야. 자칭 하나님.
외국 놈인가?
그리고 자기만 하나님이 아니야. 자기 아내도 나중에 이 사람 죽고 나서 자기 아내도 그렇게 이런 하나님 대신하는 사람으로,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지금 계속 파괴하고 있어요? 안 파괴하고 있어요?
파괴하고
어떻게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사람일 수가 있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정말 다 틀렸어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 모르겠어요.
본 적 있어요.
자, 어디서 봤어요, 여러분?
태권도 갈 때요.
그렇죠. 이게 뭘까요?
학교 갈 때.
여호와 증인입니다. 여호와 증인. 저는 여기 우리 저기 어디야? 우리 거기 난곡동 저기 어디야? 무궁화 놀이터 뒤에 여호와 증인 본부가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 증인들이 12시 정도에 나와가지고 아주 이렇게 멋진 옷을 입고 젊은 오빠들이 나와서 복음을 막 증거해요. 여러분 멋지다고 거기 가서 들어야 돼요?
아니요.
아닙니다. 여호와 증인은 뭐냐면 맞아요. 이 여호와 증인은 이렇게 이쁜 옷 입고 막 이런다고 해서 여호와 증인이 아닙니다. 여호와 증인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생각해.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이에요?
아니요.
사람으로 오셨죠. 근데 하나님의 아들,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 때 예수님이 거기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들.
있었어요.
있었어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삼위일체 안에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어요. 우리 처음에 여기 사도신경 할 때 우리 누가 예수님이 누구로부터 나왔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 증인은. 그러니까 여호와 증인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그리고 여호와 증인요, 지옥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시는 여호와 증인 고모가 있는데 자살을 했어, 자살. 왜냐하면 죽어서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지고 내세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자살을 해요, 거기에. 그 밖에도 제가 많이 써놨는데 지금 안 가져왔네요. 여호와 증인 그래요. 자, 이 사람 누구예요?
대통령?
<laughs> 신천지입니다.
네?
자, 이런 사람 얼굴이 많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자, 이만희라는 사람인데 자기가 이긴 자래요. 그리고 나중에는 재림 예수래요. 뭐 무조건 예수야. 뭐 무슨 다 예수야 자기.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다 뭐냐면 통일교 이런 데서 나왔고 또 뭐냐면 이 사람들의 특징이 계시 받았다는 거예요. 계시. 그래서 말씀이 없이 그냥 막 이렇게 기도하다가 계시 받은 거는 정말 위험하다는 거예요. 근데 계시 받아가지고 이 사람이 자기가 이긴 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에 많은 사람이 몰려 있을까 없을까?
몰려와요.
몰려와요.
몰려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 여기 가면은 좋다고 막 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우리 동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예수님 맞아요, 아니에요? 재림 예수.
아니에요.
아니죠. 우리 예수님 오셨어요. 한 번 왔는데 다시 재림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말씀해 보면은 아직 재림 안 했기 때문에 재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눈을 크게 뜨고 무조건 맛있는다고 준다고 거길 쫓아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없어요? 없어요? 아, 없답니다. <laughs> 자, 제7일 안식교, 저희 어머니가 아가씨 때 다녔던 제7일 안식교도 있어요. 거기는 이제 거기도 이제 토요일을 꼭 믿어야지 구원이 된다 라는 이런 거지. 그리고 이제 구약을 믿고 신약을 안 믿고 뭐 이런 거 있고 많은 이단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자, 다시 말씀 아까 볼게요.
비 와서 끝났는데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단 얘기 끝났어. 생각하기 싫어. 힘들어.
그런데 독일도 있잖아. 옛날에 유대인들을 많이 학살했거든요. 근데 독일은요, 뭐를 지금 갖다 놨냐면 우리가 유대인들을 많이 죽였어 라고 하면서 박물관 하나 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나의 죄진 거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몰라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다시 한번 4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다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정명석을 안 했나? 정명석을 안 줬어요? JMS라고 세계복음협의회 선교회라는 정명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자기를 처음에는 예수다 막 이러다가 나중에는 진짜 재림예수다. 아, 예수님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왜 재림예수냐고요. 근데 제가 아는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거를 믿는 거예요. 그런데 정명석이 성경을 몇 독을 했대요? 2000독을 했대요. 2000독. 여러분 2000독 할 수 있어요? 거짓말입니다. <laughs> 근데 여기에 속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명석이 엄청난 죄를 지어서 지금 감옥에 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깨어서 이렇게 분별을 하셔야 됩니다. 자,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해요. 그러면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왜 우리들의 많은 믿는 사람들이 이단으로 갈까요? 이단이라는 것은 정통에서 벗어나는 걸 이단이라고 그러는데 왜 삼위일체를 부인하면서 이렇게 오늘날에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단으로 가냔 말이죠. 왜일까요? 자, 마태복음 저는 이유를 한번 찾아봤는데, 자, 마태복음 5장 보겠습니다. 5장 13절. 자, 한번 읽어볼게요. 교독할게요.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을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마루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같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가 세상에 뭐래요?
빛.
빛 이전에 또 뭐래요? 세상에 뭐래요? 소금. 여러분 소금을 갖다가 이렇게 딱 찍어 먹어보면은 전에 무수정 우리
맛있어요.
맛있고 짜지요?
아니요.
근데 소금이 딱 먹었는데 거기다 설탕을 섞어봐요. 그러면 여러분 소금 먹으면 어때 맛이?
맛있다.
설탕이 섞여 있으면 그 소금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통 콩나물에도 소금 넣어야 되는데 거기다가 설탕을 넣었어. 그래서 콩나물에 넣으면 콩나물 맛이 나요?
아니요.
맛이 이상해집니다. 그런데 우리 보고 예수님이 뭐래요? 세상에
설탕.
소금, 설탕 아니고 소금이래요. 정신 차려. 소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소금은 딱 보면은 옆에 이렇게 맛보면 어때요? 짜단 얘기예요. 옆에 사람은 이렇게 한번 맛봐보세요. 짠지 어쩐지. 응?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믿음의 사람으로서 확실히 살아란 얘기예요. 응? 소금이라는 거는 이렇게 맛을 보면은 짜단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소금이 우리나라에서 우리 지금 이제 막 이제 여러 가지 막 대통령이 이제 계엄 선포해가지고 난리가 지금 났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믿는 사람들이 국회에서 어떻게 했는지를 두 눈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한번 여러분들이 그리고 여러분 부모님들이 한번 쳐다봐야 되는 거야. 그걸 아유 잘못했어, 잘했어, 좌파가 옳으니 우파가 옳으니 이걸 얘기하지 말고 저 속에 있는 믿는 사람들이 진짜 소금 역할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그 사람을 한번 검색도 해보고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찾아봐야 되는 거야. 진짜 소금의 역할을 하는지. 소금은 어떤 거예요? 썩게 해요? 썩지 않게 해요? 우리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생선을 딱 이렇게 사오면은 위에다 소금 뿌려요? 안 뿌려요?
뿌려요.
그리고 김치 만들 때 우리 뭐 뿌려요?
소금.
소금으로 절여요. 왜 절여요? 소금으로?
맛있게 하려고.
겨울 내내 소금으로 안 절이면은 이 김치가 어떻게 돼요?
썩어요.
맞아요. 썩어요. 그러니까 소금의 역할은 썩게 하는 거예요? 썩지 않게 하는 거예요?
썩지 않게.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럼 세상에 나가서 썩게 한다는 거예요? 썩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썩지
썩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지금 이렇게 탄핵이 되고 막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믿는 사람들 또 믿지 않는 사람들 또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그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한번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셔야 되는 거야. 소금의 역할을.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세상에 소금의 역할을 하는지, 내가 어디 갔을 때 내가 믿는 사람이다 라는 역할을 하는지, 아니면은 여러분 물타기를 하시는지. 소금에 물을 타봐요? 그럼 소금 맛이 어떻게 돼요?
짜요. 안 짜요.
어떻게 돼? 안 짜죠? 많이 물을 타면 어떻게 돼요?
맛이 이상해.
안 짜. 나중에 소금이 안 짜. 많이 타면. 근데 소금은 소금 자체를 어떻게 해요? 짜고 세상에 죄를 지지 않게끔 그렇게 역할을 하는데 물을 많이 타버리면 소금이 소금의 맛을 잃죠. 예, 맛을 잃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자, 우리 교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자, 우리 믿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자, 이것도 믿자, 저것도 믿자, 이거 괜찮아, 믿는 사람도 이래도 괜찮아 이러면서 자꾸 우리가 소금으로서 소금 역할을 하지 못하게 자꾸 세상이 우리한테 뭐를 해요?
미혹한단 말이에요. 유혹한단 말이에요. 도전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래 이것도 받아들여, 저것도 받아들여. 아니 뭐 소금이 조금 뭐 나는 소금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냥 대충 그냥 사는 거지. 이것도 받아들여, 저것도 받아들여. 그러면은 나는 진짜 짠 사람이 되는 거야? 참 믿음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아니면 나는 그냥 대충 그냥 예수님만 믿고 밖에 나가서는 그냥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세상은요, 끊임없이 우리한테 얘기합니다. 야, 뭐 어때? 믿는 사람들도 다 그 일 해. 너도 그거 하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소금이 맛을 잃게 될까요? 안 잃게 될까요?
잃게 돼요.
믿음을 잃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 쓸데가 있어요? 없어요? 소금이 맛을 잃었어. 그러면은 배추에다가 절여가지고 3개월 동안 겨울 내내 저장식품으로 썩지 않게끔 하면서 그 배추를 김치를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소금을 안 뿌린다든지 물을 많이 섞어가지고 그게 김치가 막 썩게끔 이렇게 만들면 쓸데가 있어요? 없어요? 소금이?
없어요.
쓸데가 없이 됩니다. 그러면 이 소금은요, 쓸모가 없으니까 밖에 어떻게 돼요? 버려진다고 13장 5장 13절에 나와 있어요. 사람에게 밟힌다는 거예요. 아니 못 먹는 소금을 어디다 쓰겠어요? 어? 배추를 절여서 생선을 절여서 썩지 않는 역할을 하는 소금을 어디다 쓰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보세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4명 중에 1명이 믿었어요. 지금은 많이 떨어졌지만 4명 중에 1명이 진정한 소금의 역할을 했나요? 아니에요. 똑같이 사람들이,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났어요. 왜 떠났냐? 그거를 이렇게 조사를 한 사람이 있어요. 왜 떠났냐라고 했더니
교회가 너무나 작아요.
작은 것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 작은데 안 떠나잖아요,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교회랑 세상하고 너무 똑같아. 교회나 세상이나 별반 기적도 없고 거룩함도 없고 똑같아. 세상 사람이 하듯이 똑같이 먹으러 가고 똑같이 세상 사람이 하듯이 물질이, 안목의 정욕이, 이생의 자랑이 교회 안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 이 교회는, 이 공동체는 밟힌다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떨어져요. 입으로는 예수 믿으세요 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성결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안 먹혀, 안 먹혀. 그 능력이 없는 소금, 세상에서 그 믿음이 없는 밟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가지고 있지만 복음의 능력이 없어요. 누가 와가지고 나 너무 힘들어요. 나 어디 교회 좀 정할래요. 내가 소금이 아닌데, 내가 하나님 앞에 굳건한 믿음이 아닌데, 내가 성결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데 누구를 끌어? 좋은데 가세요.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영혼은 어떻게 돼요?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여기 교회에 있을 때도 굉장히 믿음이 좋으신데 밖으로 나가서는 어떻게 하냔 말이에요. 밖으로 나가서는 내가 소금처럼요. 내가 가는 곳에 있잖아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요. 내가 가는 곳에 죄악이 딱 들어왔다 그러면 내가 타협하지 않고 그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이야 말이죠.
아멘.
그렇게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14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자, 세상의 빛인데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한대요. 그러면서 15절 말씀 한번 읽을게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자, 등불이 딱 있어요.
비치느니라.
그런데 어떤 사람이 등불을 이렇게 갖다 놓고 거기다가 이렇게 그릇으로 딱 덮어놨대요. 그럼 이 등불 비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니까 등불 꺼져요? 안 꺼져요?
꺼져요.
그런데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등불인데 등불로서 내가 가면은 막 이게 그 단체가 그 사람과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 입으로 나오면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게 하기는커녕 내가 등불인데 등불을 숨겨. 예수 믿는 걸 숨긴다고. 물론 지혜롭게 하긴 해야 되죠. 내 말에서 예수가 나야 되는데 돈 얘기하고 명예 얘기하고 세상에서 좋은 모든 것들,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을 쫓아서 하는 그 모든 말들을 따라가면서 거기에 밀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등불의 역할을 못해. 내가 나를 그냥 등불, 성령의 역사를 그냥 내가 숨겨버리면 그것은 어떻게 세상의 빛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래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